안녕하세요. 엄심라 오늘의 게임은 어 랜덤 버프 타워입니다. 그러면 저 해보겠습니다. 어, 어 근데 여기 지름길이 있네요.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지름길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어? 근데 어떻게 어떻게 가는 거야? 야, 점프력이 이어야 되는데. 야, 어떻게 가? 야, 그냥 빠지면 그냥 끝장인가 봐. 야, 그 점프 이가 나, 나오라는 소리네. 야, 공연합니다. 야, 그냥 공연하네. 제발, 제발. 아! 불 붙었어. 아, 불 붙었어. 아, 리스폰 하는 거 없네. 아, 하늘 위로 올라간다. 아, 점프 이 나와. 지름길, 나 지나가고 싶단 말이야. 아, 데미지 더 세졌네. 아, 워르패도 안 돼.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돌림병이 나는 소리야? 야, 점프 곱하기 이 나와. 나이스! 이제, 이제 기분이 좋구만. 홍수는 그냥 점프 곱하기 있네.
야, 근데 코는 왜 안 막아? 어허이. 어, 원래 대부분 사람은 코를, 코를 막던데. 야, 어디 와서 backstep이야. 야, 어차피 backstep. 뒤로 걷는다는 소리잖아. 뒤로 걸음, 뒤로 걸음. 어, 아, 근데 이런 바보는 있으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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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차피 또 할 수 있잖아. 근데 더 집중해야 할 수도 있는데. 어, 바닥이 용암이야. 어, 내 잘 올라왔는데? 그치? 내 스케치지. 여기에서 떨어지면 바로 끝장이야. 아, 그치, 그치. 여기 가야지. 어, 이제 살았다. 어, 빛나는 거 계속 봐야 돼. 오, 예. 야, 속도가. 눌려들었어요. 그러면, 야, 야, 그럴 거면 여기, 트로 여기 하는 곳에도 당하겠는데? 야, 혹시 회오리는 못 가는 건 아니지? 어, 회오리는 잘 가지네. 어, 어허. 잘 됐구만. 안 돼! 휴스! 다행이다. 나이스. <laughs> 순간이동 하는다. 나이스. 체력 절반이라도 괜찮아. 어차피, 야, 이건 왜 나와? 어, 참 어이가 없네. 어이, 이거 나오면 그냥 돈 날린다. 그 다시 돌아가는 건데. 이걸 그- 누르면 그냥 바보가 되는 건데.
오호! 점프 두 배. 점프, 점프! 다시 돌아가. 어? 어? 이게 되네? 어? 야, <laughs> 이거 안 써도 되겠다. 어, 이제 안 보인다. 어, 나 여기, 나 여기 기다리고 있어야지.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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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와, 어, 어, 만약에 여기를 갔으면 그냥 바로 죽었을 텐데. 어, 그래도 다행이긴 했다. 어, 나 기다려야지. 어, 또 나와. 야, 제발 그거 나와. 최야 회복 두, 두, 이 그거. 야, 이것도 또 나이스네. 야, 이거 피 그거 채울 수 있네. 야, 근데 얼음땡이라고 했는데 움직이는데? 그러면 심장도 멈춰야지. 아, 그럴 거면 심장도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허, 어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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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나의 크리스. 아, 여기 트롤하는 곳이 아니네. 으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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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굳이 치료를 할 필요가 있을까? 어차피 여기 애들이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그 트롤은 왜 빡빡이야? 어, 근데 말이 안 되는데. 어이, 일로와. 야, 따라와봐. 어, 무료 부활. 나이스. 야, 근데 아, 꼈어? 무료! 무료. 아, 야! 아이! 여기에서 왜 부활해? 야, 나이스인데? 야, 그럴 거면 지름길을 찾아야 돼. 나의 소중한 지름길이야. 지름길이 제일 좋아. 오! 살았구만. 야, 어디 봐서 뒤로 건너. 야, 그거 돌려서 뒤로 걸으면 되잖아. 어, 이제 아무도 없어. 아! 데미지 증가야. 근데 데미지 증가한다면 조심히 가야겠네.
어, 베이컨씨! 뭐 하시나요? 점프배 안 계시나요? 사, 오, 미세먼지. 어허! 으아! 안 되겠다. 로블록스의 힘! 자, 근데 이, 이거 하나, 아, 떨어지면 계속해야 돼. 약간 워럽인데? 야, 제발 점프력 두, 제발 두 배, 제발 점프력 두 배 나오게 해주세요. 어, 홍수도 괜찮아. 어차피 점프력이 높아진단 말이야. 아, 이건 왜 안 돼? 으아! 나 거꾸로 가고 있어? 어, 여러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이바이.